조금 전에 조현섭 회장님으로부터 소개를 받은 박병욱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죽을 그런 늪에서 마지막으로 유튜브를 보고 죽어도 요건 한번 해보고 죽자, 이렇게 시작된 것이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일일부터였습니다. 어, 제가 어떤 모양새가 되었나 하면은, 에, 시월 일일 그 이전에는 사 년 반 동안을 그 통증은, 에, 여러분 실제 상황을 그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바로 여기 견갑골 위에 두 군데입니다. 여기에 살아있는 사람을 대못을 쳐요. 양쪽 똑같이 못을 이렇게 박아놨단 말입니다. 이런 통증이 마약 진통제를 맞아도 전혀 안 듣고 어떤 약을 쓰고 전국에 좋다는 데는 안 가본 데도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거 도저히 이런 통증 가지고 제가 살 수 없다. 어, 회사에 뭔가 이 절차돼 나가는 일들이 좀 있어서 아무리 아파도 요거만큼은 어, 마무리 해놓고 어, 제가 알아서 이제는 저 세상 살아지면은 이 통증이 없다. 이것으로 오히려, 어, 희망을 느끼고 죽어야만이 이 통증이 없어지는 그런 희망을 느끼고 살아가는데, 어, 뭐 어떤 병원에서 형제와 같이 지내는 그 원장이 형님, 에, 마지막 그날 마지막 인사하러 갔었어요. 내일이면 이제 제가 저 세상으로 가니까 눈물이 막 쏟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님, 요거 아플 때 그 지어주는 것이 수면제였어요. 수면제 하나를, 안정제 하나를 요래 드셔보세요. 어? 먹었습니다. 삼십 분 내에 그 생살에 못을 꼽아놓은 같이 그 통증이 사라지는 거예요. 아, 이제 이거 내가 살아났다. 제가 광복절 가면은 그 일제시대 때 독립투사분들이 에, 독립운동을 하고, 어, 그리고 일본 순사들한테 걸려가지고 옥중 생활하면서, 어, 여러 가지 고문을 해요. 고문을 하는 거는 저도 깜짝 놀랐지요. 그냥 물레방아 같이 둥근 통에 사방 못을 꼽아요. 못을 꼽아 놓고 고문을 하는데 사람을 넣어 놓고 빙글빙글 돌려요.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상상해 보시오. 사방 온몸이 못에 질려서 어, 거짓말이라도 진짜 이 얘기로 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 통증 때문에. 그래 아프다가 수면제 안정제 한 알에 한 네 시간 동안 통증이 멈춰지더라 이거죠. 음. 그러면 계속 먹게 된, 되는 겁니다. 한 달 지나니까 한 목에 두 알 먹어야 또 통증이 없어지고, 또 한 달 가니까 한 목에 세 알씩 먹어야 통증이 없어지고, 그 시간대도 네 시간으로 똑같습니다만은 양이 많아집니다. 양이. 그래서 세월이 흘러 흘러 이 내성이 생겨가지고 어, 한 목에 많이 먹으면은 죽을 때 죽을 값이라도 한 목에 많이 먹지는 않고 어, 다섯 달까지는 먹었지만은 시간대를 봐서 먹다가 보니까 하루에 세 시간 만에, 두 시간 만에, 네 시간 만에 이래 먹다가 보니까 스물 알을 먹게 되었습니다. 하루에 스물 알. 상상해 보십시오. 생, 대못을, 생못을 꼽아놨다. 그리고 마약도 통하지 않는 이 통증을 가지고 살았다면은 지금 저는 하늘도 하늘이지만 이 땅의 고마움을 이루 말할 수 없이 느끼게 됩니다. 제가 그 수면제를 먹으면서 저 몸이 어떤 변화가 왔나 하면은 이 뼈가 까맣습니다.
예.
이게 무너져요. 뼈가 까만데 예를 들어 협착증이 생겨도 핀을 못 박아요.
어.
핀을 못 박을 정도로 뼈가 썩었다는 얘기죠. 보십시오, 이거 이쪽에. 예? 예. 이런 사람이 지금 웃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로 세상을 다 용서하고 또 행복하고 또 중산지 와서 조현섭 회장님을 만나서 더욱더 발전이 됐고, 제가 시월 일일부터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중산지 뭐 지금 약 한 사 개월 가까이 어, 하여튼 구십육 일차로 지금 오늘 걷고 있습니다. 구십육 일차로. 나머지는 이제 시월 일일부터 계속 그런데 아직 일 년은 되지 못했지만은 이렇게 급격하게 나을 수가 있는 것은 제가 교회를 믿는 것도 아니고 이 땅 지구가 이렇게 좋다는 거. 그리고 평소에 건강한 분들도 미래를 위해서 정말로 백오십 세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이것뿐이다. 저는 이렇게 확실히 말씀을, 어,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저기 우리 어, 저 부인이 여 나와 있습니다. 어,
증인. <laughs> 약을 옆에 늘 계셨기 때문에.
증인, 증인한테 에, 제가 유서를 썼고, 어, 우리 금고가 한 세 개 됩니다. 전부 다 그거 다 가르쳐 줬고요. 그런데 너무 많이 가르쳐 줘가지고 요즘 좀 후회가
<laughs> 후회가
어, 어쨌든 욕심이 없습니다. 어, 아프기 전에는 많은 욕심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백억을 꼭 가져야 되는데 싶으면 백억을 가질 수 있었어요. 백억을 가지면은 또 오백억을 가져야 되겠다. 이런 욕심, 이거 아마도 세상살이를 막 그런 속에서 살아왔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아파보고 다시 태어나고 제가 이제 한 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십 대, 사십 대로 돌아갔고 저 목소리가 이렇게 살아 있는 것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이 얘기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수면제 완전
지금요? 아, 지금 상황.
예, 질문 잘했습니다. 예.
지금 현재는 약을 안 잡수신다.
전혀 다 끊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오 년쯤 됐죠, 횟수로.
예.
오 년 가까이는 그렇게 이제 하나하나 잡수시다가 마지막에 만 스무 개까지 줄었다가 지금 안 잡사요.
지금은 그럼 잠은 잘 오십니까?
지금 수, 잠, 잠자는.
잠, 정말로 꿀잠 자고요.
음,
어, 한때 많이 아플 때는 저도 몸부림을 치는데, 어, 제가 늘 자주 가는 그 병원의 응급실에 또 가게 됩니다. 가면은 두 시간 전에 왔다 갔다 이거라요.
음,
이토록 그러면 잠을 왜 자, 어떻게 잤느냐? 못 먹는 술 사십 도, 완전 술에 녹초가 되어서 잠 몇 시간이라도 자고 이래 살아왔습니다.
음,
또 더 뭐 질문하는 분 계십니까?
이제 아픈 곳은 없으세요?
예?
이제 몸에 어디 아픈 곳은 없으세요?
지금 전혀 없습니다.
아,
와, 진짜 다행이다.
대단하시다.
아,
그리고
그 아직
저거 뼈 그 검사하는 거 있죠?
화장실
골밀도.
골밀도.
음, 골밀도.
월밀도.
골밀도도 완전 백 퍼센트가 되어 있습니다.
음,
아.
우와.
몸이 막 돌아갑니다.
아, 트윈스.
하여튼 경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하루에 몇 시간 하십니까?
하루에 평균 몇 시간 하십니까?
평균 하루에 좀 그래도 저도 이제 업을 하기 때문에 시간 공간이 되면은 수성대학교 뒷산에서 한 두 시간 하다가 여기 와서 두 시간 하고, 어, 그렇게 이제 프로그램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평균 한 네 시간 정도 열애 해주시면 아주 효과가 많습니다. 좋습니다.